안녕하세요. 실카TV 오늘의 중고차입니다. 오늘은 현대 그랜드 스타렉스 5인승 판넬밴 오토입니다. 오토. 저는 수원중고차 매매단지의 더킹모터스의 최진수입니다. 우선 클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20년 이상 중고차 매매업에 종사하고 있습니다. 믿고 찾아주시면 오랜 경험을 바탕으로 정직과 신용으로 최고의 차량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중고차 매입, 판매, 알선 등 모든 서비스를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또요, 지금 소개하는 이 차량 외에도 필요하신 차량을 문의해 주시면 최적의 차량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현대 그랜드 스타렉스 5인승 디젤밴 디럭스형인데요. 자, 오토입니다. 오토매틱이고요. 2010년식입니다. 2010년식. 사진부터 찬찬히 보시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사진은요, 자, 앞측면이고요. 앞측면. 자, 판넬밴입니다. 뒤에 그라스밴이 아니고 판넬밴. 자, 이렇게 <clears throat> 앞모습입니다. 상품 번호는 4194입니다. 4194. 이렇게 판넬밴, 현대 그랜드 스타렉스 판넬밴 디젤입니다. 완전 무사고차입니다. 무사고차 13만 7천 킬로를 운행을 했습니다. 이렇게 13만 7천 킬로 운행했습니다. 오토매틱이고요. 오토매틱 미션은 오토매틱 미션. 타이어도 양호하고 엔진룸입니다. 완전 무사고차. 이렇게 적재 공간입니다. 뭐 짐을 별로 실은 것 같지는 않습니다. 깨끗한 거 보니까요. 그 다음에 파워 윈도우 스위치, 백밀러 스위치, 오토매틱 미션 레버입니다. 자, 이렇게 라디오 히터 컨트롤 스위치 등이 있습니다. 5인승 판넬밴 1,009만원에 판매합니다.
자, 성능 점검표를 보여드립니다. 2010년 7월 등록이고요. 그 다음에 13만 킬로 실주행 거리 13만 킬로 주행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사고 유무인데요. 사고는 전혀 없습니다. 사고 전혀 없는 13만 킬로 무사고 오토 판넬 밴입니다. 이렇게 안내해 드렸습니다. 현대 그랜드 스타렉스 5인승 디젤 밴 완전 무사고 1,009만원에 판매합니다. 2010년식입니다. 13만 킬로 주행했습니다. 자, 이 차량 필요하신 분은요, 문의는 전화나 혹은 문자로 주셔야 됩니다. 영상에 댓글을 다시면 영상의 댓글로는 상담을 할 수가 없습니다. 다음에 구독과 알람을 설정하시면 매일 여기 수원중고차 매매단지에 들어오는 차 중에서 메리트 있는 차를 골라서 여러분에게 정보를 제공하고 있으니까요. 손쉽게 자, 매물 정보 또는 자동차 정보를 받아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구독과 알람 설정 꼭 해주시고요. 정보 받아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행복하고 좋은 하루가 되시기를 바라면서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